여름철 무더위를 날릴 수 있는 물놀이 계획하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? 바닷가와 계곡으로 시원하게 물놀이를 떠나기 위해 계획을 짜곤 하는데요. 이때 여성의 경우 생리주기가 겹치면 여름 휴가철에 떠나는 물놀이가 달갑지만은 않습니다. 생리주기가 되면 안 그래도 더운 여름철 날씨에 생리대까지 착용하면서 생식기 환경이 더욱 습해지고 답답해져 불쾌감이 높아지게 되는데요. 기분 좋게 즐겨야 할 휴가철 물놀이 계획이 생리주기와 겹쳐 걱정이라면 다음과 같은 방법을 고려해 볼 수 있다고 합니다. 함께 알아보시죠. 첫 번째, 생리주기가 칠 일 이상 남았다면 생리주기를 미룰 수 있습니다. 생리주기가 칠 일 이상 남았다면 최소 칠 일 전부터 피임약 복용을 통해 생리주기를 미룰 수 있는데요. 피임약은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이 함유된 호르몬제 약물로서 자궁내막을 두텁게 유지해 생리를 지연시키는 효과를 냅니다. 따라서 두 호르몬이 혼합된 피임약 복용을 통해 생리주기를 미룰 수 있습니다. 다만 생리주기를 미루고자 한다면 최소 칠 일 전부터 피임약을 복용해야 효과를 확실하게 볼 수 있는데요. 또 생리주기를 미루는 목적으로 피임약을 복용한다면 한 팩을 다 복용할 필요 없이 생리 가능 날짜까지 일일 일정을 같은 시간대에 꾸준히 복용 후 생리 가능 날짜 하루 전에 복용을 중단하면 됩니다. 두 번째, 생리주기가 칠 일 이내로 남았다면 네, 탐폰 또는 생리컵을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 생리주기가 칠 일 이내로 남았다면 피임약을 복용하더라도 생리주기에 맞춰 생리가 시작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때는 피임약으로 생리를 미루기 어려울 수 있기 때문인데요. 따라서 물놀이를 할 때 탐폰 또는 생리컵을 착용하는 것이 좋고 생리양에 따라 두 시간에서 네 시간 간격으로 교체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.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청소년의 경우에도 피임약 복용 괜찮을까요? 물놀이를 계획하면서 생리를 미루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피임약 복용이지만 아직 청소년인 경우에는 피임약 복용이 꺼려질 수 있습니다. 청소년의 경우 생리가 불규칙하기도 하고 어린 나이부터 피임약을 먹어도 될지 고민되기 때문인데요. 피임약은 호르몬제 약물로 일시적으로 호르몬의 변화를 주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또 약국에서 판매하는 피임약은 저용량의 호르몬제이기 때문에 복용해도 무방하고 여행이 끝난 후 피임약 복용을 즉시 중단하면 됩니다. 다만 생리주기가 많이 불규칙한 경우에는 피임약을 복용하더라도 탐폰이나 생리컵을 미리 준비하시면 만일의 상황에 대비할 수 있어 도움이 됩니다.
여름 물놀이 계획하고 계시다면 피임약 복용을 통해 생리주기 늦추는 법과 탐폰과 생리컵 착용을 통해 물놀이를 하는 방법 고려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. 개인에게 맞는 적절한 방법을 통해 행복한 여름 휴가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